백현이가 함께합니다.
유후!
으르렁.
<laughs> 네, 순위 소개 전에 제가 백현 씨를 위해 미니미니 심리 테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뭔데요, 민아 씨?
지금 백현 씨 앞에 세 잔의 생과일 주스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과 주스, 바나나 주스, 그리고 오렌지 주스 중에 뭘 고르실 거예요?
저는 달콤한 바나나 주스 먹을게요.
아, 시청자분들도 고르셨나요? 네, 먼저 사과 주스를 선택한 당신은 사랑에 있어서 매우 신중하고 심사숙고한 타입이고요.
야.
오렌지 주스는요, 선택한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랑에 충실하고 만족하는 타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나나 주스를 선택한 백현 씨는요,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나 사랑에 빠졌어요 라며 자랑하는 타입이라고 하네요.
네. 야.
아, 백현 씨 나중에 여자친구분이 너무 부럽습니다.
저 지금 여자친구 있는데요?
헉, 이래도 돼요?
바로 여러분이 제 여자친구예요. <laughs> 네.
아유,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10위부터 4위까지 소개해 주세요.
네. 이번 주 10위는 TEEN TOP의 장난 아냐. 9위는 KARA 숙녀가 못돼.
네.
8위는 소유 매드클라운의 착해 빠졌어.
네.
7위는 FX 첫사랑니.
네, 6위는 FT아일랜드의 메모리, 5위는 임창정의 나란 놈이란, 4위는 블락비의 빛이 되어줘 입니다.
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지는 인기가요 애절한 보이스의 소유자 임창정 씨의 무대와 성숙하게 돌아온 제가 정말 기다렸던 블락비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고요.
그 전에 바라만 봐도 미소가 절로 나오는 SPICA의 무대부터 먼저 만나보실까요? Music music start!
스타트!
Tonight is the night 그토록 기다렸던 우리만의 시간. Oh yeah. Tonight, tonight is the night. 꿈처럼 너와 내가 하나 되는 이 밤. Oh yeah. 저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도 서로를 위해 꼭 잡은 손 다시 날 일으켜 나는 노래하네. Tonight we feeling so high. 저 높이 하늘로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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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없이 날아올라. Oh yeah. 한 번 더 high five. 우리는 죽지 않아. 손발이 못나니 인형처럼 울지 않아. 다 같이 get up stand up. 부끄러워 마 우린 다 주인공일 집에 가지 마. 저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도 서로를 위해 꼭 잡은 손 다시 널 일으켜 나는 노래하네. Feels good 눈을 감아 Feels good 너가 보여. Feels good 그게 바로 너야. It's alright. Oh, oh. 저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도 서로를 위해 꼭 잡은 손 다시 널 일으켜 나는 노래하네. 모든 것이 달라졌어. 너와 함께하는 이 밤 눈부시게 아름다운 Tonight is the night.
Endless sky.